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분명 노력도 하고 끌어당김도 배우고 명상도 하는데 왜 여전히 매일이 이렇게 지칠까요? 왜 원하는 것이 와도 금세 다시 공허해질까요? 오늘 여러분께 그 진짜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아마도 여러분 안에는 거대한 에너지가 잠들어 있을 겁니다. 단지 그것을 깨우는 열쇠를 아직 찾지 못했을 뿐이에요. 지금부터 세 가지 유형별로 수동적으로 에너지를 상승시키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에너지는 있지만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해 저주파에 머물러 있는 경우. 두 번째, A1에서는 고주파이지만 B1에서는 저주파인 경우. 세 번째, 자신에게 에너지가 없다고 느끼며 무엇을 원하는지도 모르겠고 원하는 것이 눈앞에 와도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경우. 하나의 개념부터 말씀드릴게요. 여러분의 지금 에너지 상태가 만나게 될 모든 사람과 상황을 결정합니다. 물과 온도로 비유해 볼까요? 100도는 물을 끓일 뿐이지만 1000도는 물을 증기로 승화시킵니다. 매일 물을 끓이느라 애쓰지 마세요. 한 번의 강력한 불길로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에너지 상승의 비밀입니다. 첫 번째 유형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빙산의 일각만 보지 마세요. 빙산 아래에 여러분이 진짜 원하는 것이 숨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여러분 곁에 있는 가장 하고 싶은 일입니다. 진짜 원하지 않는 일을 할 때 모든 행동과 생각이 에너지를 소모시킵니다. 신념과 행동이 서로 다른 방향을 향하고 있으니까요. 혹시 지금까지 남들이 원한다고 말한 것들을 쫓아왔던 건 아닌가요? 가족이나 사회가 말하는 이래야 한다, 저래야 한다는 기준들 말이에요. 그 모든 것들은 진짜 여러분이 아닌 남들 눈에 보이고 싶은 모습을 위한 것일 뿐입니다. 마치 자유를 사랑하는 마라토너에게 책상에 앉아 공부하라고 하는 것과 같아요. 칼로리는 마라톤의 1000분의 1도 안 쓰지만 왜 이렇게 지칠까요? 그것이 진짜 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징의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그는 매 단계마다 자신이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선택했습니다. 14세에 하반신 마비가 되었지만 17세 전국 챔피언이 되었어요. 현실이 그의 꿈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단 18개월 만에 하반신 마비에서 완전히 회복했어요. 기적이 그의 삶에 계속해서 나타났습니다. 만약 지금 하는 일이나 환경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바꿀 기회가 있을 때 바꾸세요. 당장 바꿀 수 없다면 여가 시간이라도 진짜 좋아하는 일을 하세요. 많은 사람들이 A를 좋아하면서도 B를 하고 있어요. B 때문에 돈을 벌겠다며 A는 아예 잊어버리죠. 하지만 약속드릴게요. 진짜 원하는 일을 따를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두 번째 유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감정을 바꿔서 현실을 바꾸는 방법입니다. 한 학생이 있었어요. 사업에서는 매우 성공적이고 에너지가 강했지만 인간관계, 특히 연애에서는 매우 소극적이고 에너지가 낮았어요. 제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모든 일은 서로 통한다고요. 그의 연애 관점을 사업 관점으로 바꿔보라고 했어요. 연애에서는 항상 불순하고 많이 주지만 상처만 받는다고 했지만 사업에서는 항상 순조롭고 많이 주지 않아도 되며 방해하는 사람들도 결국 내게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매일 아침, 점심, 저녁 높은 주파수의 감정을 낮은 주파수로 옮기는 연습을 시켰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더 이상 아무도 그를 해치지 않았고 오히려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나타났어요. 이것이 바로 감정교체법입니다. 여러분도 자신의 장점 A와 단점 B를 찾아보세요. B에서 에너지가 낮을 때 A의 높은 에너지 감정을 가져와 바꿔치기 하는 거예요. 세 번째 유형입니다. 지금 뭘 포기하기도 싫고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도 에너지는 올리고 싶다면 외부의 안정적인 고주파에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을 기화시킬 수 있는 1000도에 가까이 가는 것처럼요. 많은 사람들이 인맥으로 해결하려고 하지만 그 과정에서도 에너지가 소모됩니다. 여러분이 60, 상대방이 200이라면 평균 130이 되지만 사교 과정에서 30을 잃으면 결국 40밖에 얻지 못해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신의 에너지를 소모하지 않으면서 강력한 에너지 매개체를 통해 주파수를 높이는 것입니다. 고대 인도 문화에 따르면 인간은 7개의 차크라가 연결된 발광체라고 해요. 이 7 차크라가 뚫리면 순식간에 에너지로 가득 찰 수 있어요. 정수리 차크라, 미간 차크라, 목 차크라, 심장 차크라, 태양 차크라, 배꼽 차크라, 근본 차크라. 이것들을 뚫는 데에는 내적 수행과 외적 도구가 모두 필요합니다. 내적 수행은 명상과 내관을 통해서 하는 것이고, 이는 복잡해서 별도로 다뤄드릴게요. 외적 방법은 비교적 간단한 수동적 상승법입니다. 하지만 전제 조건이 있어요. 믿어야 합니다. 강력한 에너지 매개체를 통해 주파수를 높일 수 있다고 믿어야 해요. 진짜 에너지 주파수를 가진 수정이나 보석들이 그것입니다. 이들이 에너지 매개체라고 불리는 이유는 억만 년의 지질 변화로 형성되어 안정적인 진동 주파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효과를 보지 못하는 이유가 있어요. 첫째, 시장에 가짜가 너무 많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둘째, 진짜라도 돈을 위해 파는 사람이나 여러 손을 거친 것들은 효과가 떨어져요. 마치 사랑으로 만든 집밥과 돈을 위해 만든 미슐랭 요리의 차이와 같아요.
It makes me think about what it means to be truly present in the moment.
전자가 더 맛있는 이유는 사랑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셋째, 사용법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많은 사람들이 수정을 생명 없는 장식품으로 여기며 매일 에너지를 달라고 요구해요. 당연히 효과가 없죠. 올바른 사용법은 첫째, 색깔을 알아야 해요. 수정의 외관 색깔이 그 에너지의 색깔과 일치합니다. 자신의 차크라에 맞는 색깔의 수정을 선택하세요. 둘째, 가장 중요한 것은 수정을 에너지를 가진 친구로 여기는 것입니다. 매일 에너지를 달라고 요구하지 말고 사랑을 주세요. 그러면 더 많은 사랑이 여러분에게 돌아올 거예요. 여러분이 사랑을 줄 때 이미 그것과 에너지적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필요할 때마다 에너지가 전해질 거예요. 이것이 바로 고급 수정 사용법입니다. 세 가지 수동적 에너지 상승법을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의 상황에 맞게 하나 또는 여러 가지 방법을 선택해서 사용해 보세요. 에너지가 올라야만 원하는 것이 더 빠르고 정확하게 현현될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구체적인 실전 상황에서 능력이 아닌 에너지를 사용해 모든 문제를 해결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모두 에너지를 높여서 원하는 인생을 더 빠르게 현현시키시길 바랍니다.